오늘도 남편과 함께하는 언박싱 타임. 일단 여보 거 왔어요.
오!
이제 또 좀 생태가 됐구만. 여태까지 통타눈이었는데.
어, 어.
제가 얼마 전에 이거를 샀거든요. 근데 너무 잘 신어가지고 남편도 하나 지금 사줬는데 이게 더 예쁘잖아.
근데 이거 어제 시키지 않았어?
담가봐 빨리. 아니 나는 그거는 회사에 안 갖다 놓고 매일매일 신으려고. 나 회사에서 어그 신어.
아, 밖에, 오, 딱 좋아, 사이즈.
아 잠깐만. 제가 먼저 산 거는 요거 별. 저는 이 사이즈 샀거든요. 근데 이런 윈터 슈즈는 size up을 하는 게 무조건 편하기 때문에 남편 3, 저는 이 사이즈 샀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아이템은 요거.
좋아.
은채가 지금 배변 훈련에 어려움이 있었거든요. 오빠 근데 그거 봤어? 그 은채가 어린이집에서 실수하고 나서 내가 선생님한테 완전 장문의 메시지 보냈잖아. 근데 선생님 답장 온 거 봤어?
그래, 봤어. 이거 엄청 신기하잖아.
선생님 너무 착하지 않아?
진짜 너무 고마운 것 같아.
진짜? 저희가 이제 지금 은채가 배변 훈련을 과감하게 하고 있고 어쨌든 할 때가 되기도 했고 등원을 할 때 팬티를 입고 어제부터 등원을 해봤는데 실수가 한 번 있었어요.
응,
근데 그게 또 제가 있으면 그냥 뭐 면빨래든 다 하는데 어린이집에서는 좀 아닌 것 같아가지고 이 배변 훈련 팬티를 샀습니다. 팬티랑 기저귀의 중간 정도 느낌이고 실제로 약간 여기 패드 같은 게 좀 돼 있는데 빨래를 하면 뭐 방수 재질이라 쉽대.
있어, 있어.
또 내가 뭐 샀냐면 등하원을 할 때 어머님에게 그게 있잖아. 목에 뭐가 둘러져 있지 않으면 어머님 굉장히 초조해하시면서 본인의 손수건을 그냥 둘러주시더라고요.
음,
그래서 제가 스카프를 샀어요.
오,
테리 소재 스카프인데 이렇게 해가지고 그냥 목에다 이렇게 딱 두르는 빗, 똑딱이로 이렇게 딱.
아, 오, 괜찮다.
응. 그치, 괜찮지? 그럼 네이비색도 하나 샀어.
음,
그 다음은 또 이거는 이제 남편이 샀어요. 저희 집에 얼룩 제거제. 근데 되게 잘 쓰거든요. 리필. 내가 넣어놨는데 리필. 그러고 제가 테무를 또 간만에 털었습니다.
음.
근데 내가 그럴 의도로 산 건 아닌데 이거를 샀거든?
어, 저거, 그걸 하면 되겠다.
그래, 그거.
그래, 그걸 했으면 두 개씩 넣으면 될 것 같아.
은채가 장난감이 진짜 너무 많거든요. 특히 자질구레한 녀석들이 너무 많아가지고 그거를 정리하고 싶었는데 아, 벌써 고장? 이렇게 하면 여기 열리고 이렇게 하면 여기가 열리고 이런 걸 샀거든.
음, 두 칸, 두 줄씩 안 되나? 아, 두 줄 딱 되겠다.
<gasps> 된다 된다.
딱 된다. 딱.
이거 안 잠겨 이게. 응. 그냥 대충 살자. 이것도 너무나 필요했던 아이템이라고. 짜잔. 머리핀 정리하는 거. 제가 머리핀 진짜 점점 기하급수적으로 늘어나고 있는데 그거를 감당할 수가 없어서 이렇게. 근데 이렇게 이게 비슷한 게 국산도 있거든?
음,
근데 국산은 진짜 비싸. 막 2만 원 이래. 머리핀을 잃어버리지 않고 예쁘게 보관할 수 있는. 이거는 잡다한 애들 여기다 넣어서 좀 치우려고 샀거든요.
장난감?
장난감 타운이 너무 지저분해서 그냥 사봤어요. 집에 잡다구리가 너무 많아. 아, 근데 이건 좀 잡다구리긴 한데 오빠 이거 귀엽지 않아? 나 이거 샀다. 키캡이야. 이것도 진짜 귀여운데?
좀 귀엽다.
노트북 모양 거울이야. 유럽 언니들이 요즘에 핀터레스트에 많이 하거든. 머리에 꽂는 비녀. 잡다구리를 많이 사는 사람을 위한 거야. 잡다구리 보관대. 여기다 이렇게 넣어서 잡다구리를.
음,
내가 회사에 가서 내일 조립을 할 건데 아침에 헤드셋을 끼고 회사에 가잖아.
음.
그거 스탠드. 이렇게 딱 붙여. 잘 됐죠? 너무 잡다한 걸 샀나? 아무튼. <laughs> 은채야, 은채야, 어디 가요? 어린이집 가고 있어? 야, 너 신발 다. 가자, 은채야. 진짜야. 그만. 오늘은 연차입니다. 은채는 등원을 시키고 지금 중요한 손님이 집에 오실 거거든요. 여기서 핸드폰하고 누워있다가 <laughs> 벌떡 일어났어요. 벌떡. 은채 방문 수업을 좀 해주려고 알아보고 있어서 오늘은 프레벨, 어머! 오늘은 프레벨 영사님을 조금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잘 지내셨어요, 그동안?
<laughs> 어머나, 세상에.
어머, 어서오세요. 이건 초콜릿인데 그냥 같이 좀 드셔보시겠어요?
아, 네.
<laughs> 영사님을 또 모시게 된 거는 사실 그때 추천해주셔서 영달아서 말하기까지 너무 게다가 거의 마지막 찬스였잖아요.
음, 네. 음. 맞아요.
그 이후로는 토탈로 넘어간 걸로 알고 있는데 그래서 진짜 제가 너무 그 막차를 잘 탔고 근데 이제 오늘 이제 여쭙게 된 거는 제가 이제 워킹맘이 되니까 어쨌든 제가 붙어서 해줄 수 있는 데는 좀 한계가 있고 그리고 저희 지금 이제 할머니랑 돌봄을 하고 있는데 어머님도 칠순이셔서 좀 힘드세요.
막차였. 맞아요. 맞아요. 음, 음. 한계가 있죠. 예. 네. <clears throat> 음.
이제 일주일에 한두 번이라도.
쉼의 시간을 드리고.
진짜 어머님은 식탁에 앉아서 쳐다만 보고 누군가가 이렇게 좀 놀아주는 시간이 사실 그 목적이 훨씬 커요.
<laughs> 맞아요. 좀 쉴 수 있으니까. 놀아주는 거. 예.
뭐 애를 뭐 대단히 교육을 시키겠다 보다 내가 어머니께 죄송하니까 이제 드리고 그 틈에 그냥 앉아만 계시라고.
음, 음. 네, 네. 예. 그렇게가 많아요. 예. 음. 쉼을 좀 드리고자. 그 틈을 좀 쉬시라고. 예, 예, 예.
왜 애들이 쫓아다니는 거 힘드니까.
맞아요.
그래서 이제 한번 상담을 하려고 하는데 사실 그렇게 하려니까 좀 옵션이 많잖아요.
네, 예. 음,
뭐 저 그냥 터놓고 말씀드리면 구몬도 있고 뭐도 있고 막 되게 많은데 이제 프레벨에 한 번 더 여쭤보게 된 거는 어차피 방문 수업을 시킬 거라면 해주고 싶은 게 좀 사고력이라든지 앉아서 글씨 쓰는 건 금방 배우잖아요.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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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쵸, 예. 그쵸. 그러니까 기능적인 부분이라서.
근데 좀 오랜 시간 동안 좀 훈련이 필요한 게 뭐 진짜 사고력, 응용력, 뭐 도형감각 막 이런 거는 좀 훈련이 필요한 거라 그쪽으로 좀 보고 있어요.
예, 예. 그쵸, 예. 네.
그래서 좀 지게 됐습니다.
<laughs> 네네.
말이 많죠?
이 에듀 1이라는 교재와 음물이라는 교구는 짝꿍 친구라고 볼 수 있어요.
그 정보들에 대한 내 생각을 첫 번째는 말로 표현해 보는 것. 두 번째는 내가 말로 표현해낸 것들을 구체물로 구현해내는 과정. 이 음물이라고 보시면 되고, 쪼개지면 면이 되고 더 쪼개지면 선이 되고 더 쪼개지면 점이 되어져가는 과정에 대한 이해를 가져가요. 그런 교구라고 볼 수 있어서.
선으로 된 동그라미를 이해할 수 있다고 보시면 되고, 얘가 반으로 쪼개지면 이렇게 2분의 1에 대한 개념을 가져가고, 네.
일단 수업을 하게 되면 영사님이랑 하나요? 아니면 전문 선생님이 따로?
수업은 정규 선생님이 따로 계셔가지고 지역에서 배정이 되실 거고, 주 1회 하고 20분 하거나 30분 하고, 네, 한 달에 4번.
네네. 네. 네. 주 1회 정도 3주 나거나 한 달에 4번.
책을 읽고 내가 뭐가 만들고 싶은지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그리고 나서 수업을 하는 거거든요.
아, 네. 업무를 하기에 타이밍이 괜찮을지.
많이 궁금해 하시는데, 책을 노출되는 시기는 두 돌 언저리부터 가능하지만 실질적으로 수업은 제가 제 경험상 최소 28개월에서 30개월 정도 되어야 조금 테이프를 띄어 붙이는 과정들이 들어가는데, 대부분 어머님들이 보면 선생님 혼자 다 하시다가 가는 것 같아요 라는 느낌을 분명히 받아요.
네. 아, 근데 저도 그건 느꼈어요. 그러니까 못할 거고, 근데 그런 선생님이 하는 걸 봐야 자기가 따라오더라고요.
못해요, 잘. 맞아요.
처음부터 시키면 못해요.
맞아요. 그래서 이렇게 에듀 1하고 음물하고 짝꿍이어서 교재는 74만 9천 원, 교구는 79만 9천 원, 두 개 하면 158만 4천 원 정도 되고요.
수업은요?
두 돌 기준 전후로 조금 차이가 있기는 한데요. 두 돌이 넘어가면 20분에 6만 원, 30분에 10만 원, 시간대마다 금액이 올라간다 보시면 되시고, 음물 수업은 대부분 30분부터 하시긴 하거든요. 근데 아기가 조금 어리면, 그러니까 경험해보지 못했으면 20분부터 하시다 올리셔도 되고 하면서 조정할 수 있어요.
영사님은 가셨고요. 설명은 다 잘 들었고, 뭐 프레벨 좋은 거 누가 모르겠어요? 제가 음물에 지금 조금 꽂혀가지고 하고 싶기는 한데 이게 너무 비싸고 그 교재랑 교구를 다 사야 돼가지고, 제가 알기로는 프리 하시는 분은 구해도 된다고는 아는데 그게 또 퀄리티 좋은 분을 구하기가 힘들다고 해가지고 아주 아주 고민이 되지만, 내가 그거를 듣고 나니까 너무 기가 쫙 빨리는 거예요. 그래서 일단 만둣국을 혼자 끓여 먹고 한참을 지금 소파에서 누워서 TV를 보다가 휴식을 충분히 갖고 이제 하원을 하러 가기 전에 허겁지겁 집안일을 또 합니다. 아니, 오늘 저희 원이 그거거든요. 참관 수업이거든요. 저희 원이 정말 감사한 게 참관 수업을 4시 반에 잡아주시고 4시 반까지 그냥 자기들이 쭉 보육해주고 4시 반에 오라고 하신 거예요. 꿀 같은 하루를 보내고 있습니다. 화장을 해야 되는데 립만 좀 바를까? 4시 반이라고 해가지고 처음에는 듣고서 아 진짜 아직 멀었다 생각했는데 지각하게 생겼네. 제 참관 수업은 처음이에요. 1년에 한두 번 정도 하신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처음인데 무척 기대가 됩니다. 여기다가 브리드랑 같이 한 이렇게 데코처럼 넣어주고 가보겠습니다. 그리고 요즘 그 에르베틸레 전에서 그 전시회에서 사온 이 가방을 엄청 잘 들어요. 저희 요즘 하원 가방이라 물티슈에다가 우유랑 간식 같은 것만 살짝 넣어가지고 이렇게 들고 다니면 진짜 초귀엽답니다. 갑니다, 갑니다. 원 안에서는 사진이랑 영상 촬영이 원래는 금지거든요. 근데 오늘은 찍게 해주실지는 모르겠지만 일단 참관 수업 잘 다녀오겠습니다. 그리고 저 이거 핸드폰 케이스 바꿨는데 어떤가요? <laughs> 결국은 이렇게 되는구나. 와. 아, 어떡해. 아, 귀여워. 너무 귀여워.
가족 사진 찍을 거야. 다한 친구들은 선생님한테 얘기해줘. 알겠지? 네. 이제 우리 꾸미기 시작 한번 해볼까요?
와, 너무 예쁘다, 은채야. 와, 한자를 통째로 붙였네. 정말 멋있다.
너무 예쁘잖아, 진짜.
너무 예쁘잖아. 너무 예쁘잖아.
아빠한테.
은채, 엄마는 항상 궁금했어. 우리 은채가 어린이집에선 손을 어떻게 씻을까?
왜 이렇게요?
아, 이렇게 잘 씻는구나.
어디다가 놓지?
아, 그런 거야?
할머니.
물은 어떻게 꺼? 엄마도 보여줄 수 있어.
여기까지.
그래, 이제 그만 끝. 다들 요리하러 갔대. 두 번째 돼지가 집을 짓는데 늑대가 나타나. 후! 야오, 거기 숨었지. 아, 어딨지? 어디 숨었지? 어디 숨었지? 어디 숨었지? 어디 숨었지? 은채지 없어요. 은채지 없어요. 은채지 없어요. 은채야, 지금 다 먹으면 어떡해?
너무 맛있어?
우와, 이거 뭐야, 은채야? 아, 진짜 맛있겠다. 진짜 맛있겠다, 은채야.
태선 여기 앉아, 일로 와.
명상 시간이래요. 명상. 자, 코로 들이마시고 입으로. 후, 내쉬어요. 후.
자, 다리 쭉 펴고. 자, 어떻게 해야 돼?
우리 은채 정말 잘한다.
누구래요?
은채야 같이 가. 은채랑 수업 끝내고 나왔습니다. 은채가 너무너무 좋아했고 저도 진짜 너무너무 행복했어요. 게다가 지금 <laughs> 6시라는 거 아닙니까? 오늘 오후 육아 끝이다. 대박이다. <laughs> 야! 집에 왔답니다. 오늘 원래 은채를 되게 귀엽고 예쁜 옷들을 입혔었는데 은채가 오늘 어린이집에서 쉬하고 막 가는 길에 난리치고 이래가지고 옷을 다 버린 거예요. 참관 수업 하는데 제가 원래 평소에 좀 더 이쁘게 입혀서 보내거든요? 근데 조금 오늘 꼬질꼬질한 여벌옷이었어서 좀 아쉬웠어.
엄마, 포도 안 돼요.
호들이 안 됐어 우리 아가? 제가 요즘 가장 좋아하는 책은 이거예요. 개구쟁이 특공대의 공룡탐험. 이거를 그 태릉 어린이 서점에서 받아왔는데 진짜 엄청 좋아한다는 거 아닙니까? 이게 사은품이었는데? 이거 개구쟁이 특공대 시리즈. 와, 공룡 미끄럼틀이다. 와, 굉장해. 개구쟁이 특공대는 재밌게 공룡 미끄럼틀을 탔어요. 이제 어땠어?
한 번 더.
어땠어? 재밌었어?
한 번만 더.
한 번 더 읽어줘?
응.
오늘 저녁은 아까 어린이집에서 김밥을 주셨기 때문에 고기만 구워가지고 빵이랑 날름 때웁니다. 은채 엄마의 어린이집에 초대해줘서 고마워. 엄마 오늘 은채 어린이집 가보니까 은채 밥도 잘 먹고 은채 요가도 잘하고 꾸미기도 잘하고 정말 잘하더라. 그치?
뭘 했고, 뭘 했고.
진짜 재밌었어 은채야. 오늘 엄마랑 같이 있어줘서 고마워. 누가 빵을 이렇게 눌러? <laughs> 누가 빵을 이렇게 눌러? 아, 이제 한번 귀염둥이가.
영둥이가.
너 스스로 귀염둥이라고 부른 거야? 누가 이렇게 빵을 눌러?
귀염둥이가.
네? 아니, 자기 스스로 자기를 귀염둥이라고 부르는 사람이 있어요?
안 돼요!
에?
뭐야! 누가 그랬어! 누가 이래, 누가? 은채랑 엄마랑 같은 잠옷 입고 잡니다. 은채 지금 이 침대까지 빵 들고 온 거 보이세요?
응.
누가 침대에서 빵을 먹어? 빵, 은채가 빵을 먹고 있는데 베개가 놔주자! 그래서 빵을 먹고 잘 먹었대. 야, 먹었대.
응.
오늘은 아빠가 회사에 무슨 일 있어서 늦는 날이라고 했지? 응. 오늘 내일 아침에 아빠 만날 수 있으니까 우리 내일 인사 또 하자.
밤잠에 누가 나타나면
밤에?
응.
엄마가 지켜주면 되지. 엄마 완전 힘세. 엄마가 괴물이 나타나면 엄마가 푸슉 푸슉 하면 괴물이 아! 아! 이러면서 아! 도망가야겠다! 이러고 도망갈걸?
그러니까 나는 꼭해.
응.
참치 말고 냠냠 했어?
응. 응.
냠냠 했어?
냠냠했어.
이거 없어.
아니, 진짜 다 무서웠어.
이제 때리고 다 볼까?
응. 모두모두 잠자네 읽어주면 돼?
응. 응.
나랑 같이 놀자. 이거 봐, 강아지가 까꿍하고 있네?
응. 그 코끼리가
그럼 코끼리가 야, 이제 자야지. 지금 남편이 지금 퇴근을 하셨고요. 남편한테 오늘 이제 어린이집 참관 후기 수업 후기는 진짜 다 얘기해줬거든요. 남편은 굉장히 부러워했고 오늘 너무 재밌었어. 등원도 나랑 너무 재밌겠고 진짜 거기서도 애가 하이퍼 초 하이퍼가 돼가지고 아, 오늘 좀 나 좀 친 것 같아. 은채랑 좀 우리 둘은 이제
더 돈독해졌어.
당신 조금 근데 그랬고 그리고 이제 아빠로서 또 오빠가 또 관여해줘야 되는 이제 이슈가 하나 있는데 일단 뭐냐면 제가 지금 어쨌든 방문 수업을 뭘 할지를 엄청 고민 중이거든요.
내일 살 자리는 없다. 내일 아침에 누가 찾는지. 음.
그래서 이제 프레벨을 처음 상담을 받아본 거고 내 생각에 다른 것도 상담을 받아봐야 될 것 같아. 몇 개 후보군을 추려서 좀 받을 거거든? 은물이 뭐냐면 이제 교구랑 책을 사야 되는 거야. 되게 비싸, 그지?
수업 포함
수업, 아니, 수업은 별도야.
별도야?
프레벨이 비싸. 그래서 아직도 기억이 나는 게 엄마가 일단 책을 사고 그런 다음에 부업을 했댔어. 오늘 상담을 받는데 확 느껴지는 거야. 너무 그게 확 갑자기 확 크게 다가오는 거야. 그래서 어쨌든 내가 봤을 때 프레벨이 좋긴 좋아. 왜냐면 지금 단계에 내가 생각했을 때 이 나이 때 필요한 게 한글을 배운다거나 숫자를 배운다거나 이런 거보다 진짜 그런 도형 같은 거 조합해보고 막 그런 걸 구조화해보고 소근육으로 계속 연습하고 이런 게 훨씬 더 도움이 될 것 같거든?
음.
근데 엄청 비싸다. 생각보다 비싸. 근데 그거 말고는 이제 또 알아본 게 구몬이랑 한글나라? 그러면 이제 나머지는 방문 미술. 뭐 선생님 와가지고 뭐 미술 교육 해주는 거지.
음.
그것도 업체가 다 있어. 근데 내가 그걸 히히호호를 해봤거든?
근데 몇 번 하다가 그만하지 않았어?
그만했어. 은채가 안 좋아했어.
아,
핵심이 촉감놀이 같은 건데 촉감놀이 너무 싫어했어. 아, 오빠는 학습지는 안 땡기다 이거지.
그건 안 땡겨. 정규교육 과정을 선행하기보다는 그냥 창의성이나 소근육을 발달할 수 있는 흥미를 붙일 수 있는 쪽이 좀 더 나는 필요하다고 보거든.
그러면 몬테소리나 음물을 해야 돼.
그치? 몬테소리도 그때 한번 우리 상담 받았었잖아, 그치?
그래, 근데 몬테소리 은채 내 생각엔 좋아하고 잘할 것 같은데 몬테소리 문제가 우리 동네에 있는 센터가 대기가 너무 길고
응답할 수 없는 리스크가 있네.
그래서 몬테소리도 하려면 프리 선생님 구해야 돼.
그러네.
둘 중에 하나는 프리 선생님 구해야 돼. 그럼 프리 선생님을 구해야겠다.